딱 이거를 딱 쓰면 이러면 이제 옥류라. <laughs> 이거 다 이거 벗는 순간 내 피만 끼면 옥류라. 딱딱딱딱 딱딱. 우리가 들었을 때는 뭐 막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잠깐만, 원곡이 음이 뭐더라? 씨발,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 뭐 본곡이 뭐지 씨발? 어? 미칠 듯 사랑해, 미칠 듯 사랑했던, 씨발 뭐야, 왜 이래? 아, 안 뜨겁죠? 예. 잘 먹겠습니다.
아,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어? <laughs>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 돌아와. <laughs> 씨, 뭐야? 어디 맞았어 이거? 아니, 심지어 문 열려있는데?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, <laughs> 아니 뭐야.
큰 거 먹을 때 꿀팁. 혓바닥이 마중 나와야 돼요. 이건 진짜 징그러운 게 아니고 혓바닥 마중 나와야 돼. 자, 보세요. 왜냐면 혓바닥이 마중 나와야 그 정도의 그 공간 창출이 된다고.
흘리지 마세요.
알았어.
음주압 주압 주압 음엄 주압 주압 음 터는 후원 감사합니다.
닭다리에 딥키스하는 오킹 당신은 대체.
입에 가득. AVI.
뭐. 이 비슷한데요? 이계인이요? 아씨, <laughs> 비슷한 사람 되게 많아. <laughs> 약간 어? 세종대왕 성대모사 한 번만 더 해달라고? 야, 이거는 디귿 어때? <laughs> 약간 이거 진짜 세종대왕 성대모사. 야, 이거 <laughs> 디귿 어때? <laughs> 약간, 이거 아야어여 어때? 약간 이건 리얼 잘해. 비슷해, 많이 비슷하죠. 예. 이순재 선생님. 야, 준하야. <laughs> 야, 동나 아니야? 비슷한데? <laughs> 뭐, 다 비슷해. 되는 것 같은데요? 나 할 거 되게 많은데? <clears throat> 야동. <laughs> 백종원 대달라고? 예. <laughs> 이거 이제 얼굴 모사. 예. 조보아 씨, 이리 내려와봐요. 약간 이런 느낌. 할 줄 아는 거 되게 많아, 나 생각보다. 알았다, 이비. 이거 다 가능하고. 협곡 문화 아까도 했잖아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런 거 가능하고. 우악구님 성대모사.
TLQKF.
503 성대모사. 아, 동키 형님 감사. 503 성대모사 충분히 가능. 여기서 자, 미니언 생성까지 해서 바람을 빼면 안녕하십니까? 503입니다. 요즘은 넷플릭스가 있어서 괜찮아요. <laughs> 저 방송 갑자기 안 키면 남영동 간 줄 아세요. 누가 구출 좀 해주세요. 물고문 맞다 뒤질 것 같으니까. 누군가가 좋아할 만한 스트리머.
그니까 내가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는 건가 무서울 때가 있다는 것 같은데 그런 스트레스는 올 수밖에 없어. 스트레스 받는 거에 또 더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런 걸 숨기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나는 이렇게 술방할 때 표출하는 게 본인 정신 건강에 현명한 거고 난 그래서 오히려 안심이 돼. 그냥 안 힘든 사람이 어딨고 그 경중도 사람마다 다 달라. 정말 잘하고 있고 우리 모두 힘내자. 2주년 축하해.
내 누나 때려주세요.
전참시는 여러분들 그 뭐야 내일 유튜브 영상 아니!
1.5초 비보에 15,000원. 다음에 봅시다.
오늘 전참시에 출연하신 건가요? 출연하신 건가요?
아이씨, 이러고 오늘 방송할게요. 이러고 오늘 방송할게요. 이러고 오늘 방송하겠습니다. 이발 몇 초야? 몇 초야? 야, 이러고 오늘 방송한다고. 이러고 오늘 방송한다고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벨트 맞지. 아, 진짜 기억 안 나는데 방금 생각났다. 방금 생각났어. 딱 이거를 딱 쓰면 이러면 이제 옥류라. <laughs> 이거 다 이거 벗는 순간 내 피만 끼면 옥류라. 딱딱딱딱 딱딱. 우리 엄마 누군지 알아? 개새끼들아? 어? 씨발. 대한민국이 내 거야. 응? 따그닥 따그닥. 약간 이런 느낌. 12M 있으면은 그래요? 12M 있으면은 12월까지야? 개봉하고 12월 12개월. 개봉을 2월달에 했다니까? 뭘 말을 못 알아듣네. 개봉을 2월달에 했다니까요? 이 악물고 화장품 광고 받으려고. 아, 근데 그건 있어. 뷰티 쪽이 진짜 노다지요. 아, 진짜 진짜 이거 팩트야. 근데 뷰티 쪽이 진짜 노다지요. 화장품 뭐 안 오나? 어? 화장품 오면 난 진짜 그거 마실 수 있다. 진짜 스킨 오면은 몸에 해롭지 않다는 거를 야 마시고 나는 그냥 다 쏠랑 다 마신 다음에 그냥 난 그러고서 돈 받을 수 있어. 저는 몸과 마음을 바쳐서 광고하는 사람이에요. 광고 주세요. Call me call me. 그 기성 그냥 저기 자영업자들도 받습니다. 그냥 저기 뭐야 순인의 막창찜 이런 것도 받아요. 무조건 call me call me. 아 진짜 어? <clears throat> 어? 어?
인간 파밍을 나선다.
뭐야? 어?
아하하아항 아하항.
뭐야? 뭐야?
인간 파밍을 나선다.
인간 바 뭐야? 아하, 아하.
아하하아항.
짝 벌리고 똑바르게 서주세요. 제자리에서 빠르게 달려주세요. 오케이.
충성! 하지마, 다이나믹 스트레스.
아, 바닥이! 빨리 빠져나가자!
엄마,
어.
내가 잘 있다.
그 대대장 바꿔. 어?
대대장 벌써 들어갔어.
대대장 이놈 새끼 이리 오라 그래, 이놈 새끼.
그 새끼 9시부터 자.
이놈 새끼, 지는 자빠져 자고 그냥 얘는 후녀 새끼,
그러게 말이야.
내 그냥 부대 쳐들어가지, 그냥.
엄마, 다음 주에 면회 와. 말 나온 김에.
내 당장 쳐들어가, 그냥.
엄마, 올 때 치킨.
응. 땡크 몰고 갈까?
올 때 치킨. 탱크 여기 있어.
거기서?
K9. 엄마, 밤에 미안해.
응.
끊을게.
밤에 후딱 깨물었네, 그냥.
아, 엄마, 유튜브 각 나왔어. 나왔어. 됐어.
뭐요?
나이스. 역시 우리 엄마.
돈 댕겨?
됐어, 됐어. 엄마 이번 달 끝나면 용돈 보낼게.
그거 꼭 지켜라.
출연료.
알았다.
엄마 사랑해.
사랑해. 고생해.
오케이, 사랑해요.
응.
아, 됐어. 오케이.